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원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는 생살여탈을 다뤘습니다. 오늘은 비룡승운을 살펴보죠. 비룡승운에서 비는 날 비자, 용은 용용자, 승은 탈승자, 운은 구름 운자. 그래서 이거를 직역해보면 비룡이, 날아오르는 용이 승운, 구름을 탄다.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바로 용이 날아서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은 승운, 이 구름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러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? 바로 법과 철학에서 매우 중시하는 이 권력 문제를 여기서 다루고 있습니다. 뭐냐? 비룡은요, 이게 권력 있는 임금을 뜻해요. 그리고 승운이라 그럴 때 이 운이 바로 그 임금 자신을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또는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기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은 이 비룡승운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은 권력이 있을 때만이 임금으로 인정되고 그렇다는 거죠. 비유를 용에 비유해서 날아오르는 용. 만약에 구름이었다면 어떨까요? 용이 그 용의 권능을 행사할 수 없게 됩니다. 그러니까 추락하는 수밖에 없죠. 여러분, 우리의 전통적인 한자 문화권의 그림에서 예술의 하나인 그림에서 용을 그릴 때 이 구름이 자욱하게 껴진 가운데 용이 날아다니는 모습으로 묘사를 합니다. 그런데 법과 철학에선 한비자가 이제 법과 사상들을 종합하면서 바로 비룡승운이라고 해가지고 임금에게 권력이 없으면 바로 용은 추락할 수밖에 없듯이, 그 구름이 없으면 추락할 수밖에 없듯이 임금도 전혀 임금 행세를 할 수 없다라고 본 겁니다.
여러분, 한비자는 법과 철학 사상들을 종합한 사람인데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법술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